안감하고 겉감을 이어보는 방식, 이어보는 순서로 들어갈게요. 이렇게 뒷판을 펴놓으시고 앞판도 겉감도 이렇게 펴주세요. 요 어깨와 안감 어깨와 겉감 어깨가 똑같이 만나도록 이렇게 해서 시침핀을 찔러줄게요. 시침핀으로 찔러주시고 여기도 양쪽 똑같이 이렇게 해서 와주시고, 여기가 꼭 만나야 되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 여기서 틀어지면 전체가 틀어지니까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요렇게 붙여주세요. 시침핀으로. 그리고 우리가 지금 어디를 박을 거냐면 여기를 박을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근데 이따가 밑단은 따로 박아야 되기 때문에 한, 어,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요 선에서 둥근 선 끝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여기까지만 먼저 박아주세요. 여기서 한 바퀴 돌아서 여기까지. 근데 여러분이 하기가 힘드시면 여기다가 시침핀을 이렇게 하셔도 돼, 하시고 하시는 게 아마도 편하실 거예요. 네, 이제 저희가 요 표시해 놓은 요 선에서 시작을 해 볼게요. 어, 그리고 아까 우리가 여기 그려놓은 선이 있잖아요. 일 센티미터로 시접을 요 선만 맞춰서 박으시면 돼요. 천천히 굴리시고 핀을 찔러, 핀, 시침을 해 놓으셔서 그냥 박아주시면 돼요. 이제 잘라주실, 잘라줄 거예요. 시접 처리를 해줄 거예요. 여기는 이따 박을 곳이니까 끝에서부터 자르지 마시고 조금 한 사, 오 센티미터, 삼, 사 센티미터 전서부터 한 영 점 삼으로 잘라주세요. 돌아가는 부분은 그렇게 자르셔야 이쁘게 돌아가고요. 어, 일직선인 부분은 오 밀리미터로 잘라주셔도 돼요.
이렇게 잘라주시고 이제 다려야지 돼요. 이 부분을 이렇게 손으로 밀어서 깨끗이 넘겨주세요. 안쪽으로, 안감 쪽으로 편하게 놓고 앞뒤가 넘어가지 않도록 똑같이 다려주시면 돼요. 달아주셨죠? 그러면 이제 옆에 끈을 달도록 해볼게요. 이렇게 맞춰놓고 요 중심에서 끝에서 삼 센티미터 표시를 해주세요. 가운데. 어, 여기다가 우리가 끈을 달도록 할게요. 네, 여기 이렇게 끈을 이 앞에 다른 오른쪽과 방향이 같도록, 박은 방향이 같도록 해서 한 삼 밀리미터 정도로 박아주세요. 하시고 다시 거기서 빼지 마시고 다시 제껴서 이렇게 반대로 제끼셔서 어, 그 시접이 보이지 않도록 삼 밀리미터를 했으니까 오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를 박으시면 그 시접이 보이지 않아요? 어. 네, 이제 이 옆에를 다듬어서 어, 아무리 잘 박아도 약간의 차이가 있어서요. 여기를 다듬어 주지 않으면 안감이 울던지 겉감이 땡기던지 울던지 하는 그런 상황이 생기니까 이렇게 편하게 잘 놓으시고 이것도 다 맞추시고, 얼추 우리는 지금 잘 맞았는데 그래도 약간의 이렇게 나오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런 부분을 다듬어 주셔야지 돼요. 그래야 양면으로 입을 수 있게 깔끔하게 옷이 완성이 될 수가 있어요. 요 어깨선을 항상 맞추세요. 요 어깨, 안감 어깨와 겉감 어깨를 항상 꼭 맞추셔서 딱 놔보세요. 그러면 음, 잘 박아졌어요. 우리는 아직은 잘 박아졌고요. 그래서 이제 나오는 부분만 다듬어 주시면 돼요. 근데 뭐 크게 다듬을 게 없이 잘 됐네요. 네, 이제 중요한 부분을 해볼 테니까 여기서 잘 보도록 하세요. 이대로 바꾸면, 이대로 박으면 뒤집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박는 방식이 이렇게 한쪽을 피시고 이 한쪽 남은 한쪽을 요 안에다 집어넣으세요. 얘는 얘 짝이고 얘는 얘 짝이고 요거를 가운데 집어넣으시고 같은 짝끼리 만나세요. 이렇게 집어넣은 거예요. 한쪽 어깨를. 그리고 아까 그려놓은 선이 있었잖아요. 거기다가 이제 박을게요. 그린 선이 있는 데다가 이렇게 편안하게 똑같이 앞뒤를 똑같이 맞추셔서 어깨선도 맞추시고요. 여기서 시접을 잘라 주셔야 됩니다. 여기는 영 점 오 밀리미터 뭐 앞판 자르듯이 자르시면 돼요. 영 점 삼을 자르셔도 되고, 그리고서 뒤집어 주세요. 다시 이 박은 선을 안 박은 쪽을 피세요. 이렇게 이렇게 피세요. 그리고 요 박은 선이 이렇게 들어가도록. 그러면 또 얘하고 얘가 만나잖아요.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서 또 그 똑같이 박아주시면 돼요. 똑같이 넣으시고 아까랑 똑같은 방식으로 방식으로 앞뒤를 똑같이 맞추셔서 그린 선에 맞춰서 박으시면 되고요. 항상 이 솔기는 맞추셔야지 되는데 잘, 잘 해놓으면 이 솔기는 자동으로 맞게 돼 있어요. 우리는 지금 잘 맞고 있어요. 여긴 시접은 무조건 일 센티미터요. 일 센티미터에 맞춰서 해주세요. 음, 이제 다 박았어요. 옆에 했던 것처럼 영 점 오 밀리미터나 영 점 삼으로 자르시면 돼요. 이쁘게 굴려질 수가 있어요. 잘라서 이것도 뒤집어 주세요. 그러면 주 제일 힘든 부분은 다 됐어요. 이렇게 만들어졌죠? 이제 이 부분을 다려주시면 돼요. 여기도 아까 앞에와 마찬가지로 앞뒤를 똑같이 맞춰서 늘어나지 않도록 생긴 모양 그대로 잘 놓으시고, 잘 박아지면 굳이 손질할 거 없이 얘들이 잘 놓이니까 그대로 다려주시면 돼요. 시접 있는데 쏙 빼고 이렇게 그러면 한쪽은 다려졌어요. 이제 이렇게 다려졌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은 이 옆선을 박는 거예요. 이 옆선을 안감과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 솔기선을 똑같이 맞추셔서 박아주시면 돼요. 만약에 약간의 오차가 생기면 약간 오차가 어 뭐 끝이 남을 수가 있는데 그거는 밑으로 빼시고 요 선과 요 선은 항상 정확하게, 중요한 건 요 선도 정확하게 맞춰주시고 무조건 솔기는 정확하게 맞춰주시고 남은 부분은 아래로 빼세요. 근데 이거는 잘 맞아서 뺄 게 없으니까 다시 박아 볼게요. 요 솔기를 꼭 맞추셔서 요렇게 핀으로 찔러 주세요. 이렇게. 우리는 옆을 우리가 일 점 오로 박기로 했잖아요. 그러면 일 점 오를 박으시면 돼요. 음, 이제 우리가 옆선을 요렇게 박았잖아요. 그러면 요 옆선을 다려 주셔야지 돼. 가름솔로. 그러면은 요렇게 놓고 펴서 다리고 또 몸판도 펴서 이렇게 다려주시고 양쪽 박았으니까 양쪽 똑같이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똑같잖아요. 요렇게 돼야지 돼요. 잘했네. 요렇게 맞춰보면 끝이 잘 맞았네요. 뭐 요렇게 안 맞는 부분은 약간 이제 손으로 가위로 다듬어서 정확하게 해주셔야 양면으로 입을 수가 있어요. 아니면 위로 당겨지던지 내려오던지 그런 상황이 생기니까 이렇게 깔끔하게 다듬어 주시고, 다 다듬어졌죠? 요걸 이제 뒤집어서 우리가 아까 박은 선, 그 끝선과 끝선을 박을 건데요. 여기에 우리가 뒤집을 수 있는 구멍을 하나 만들어 줘야 돼요. 그럼 그거를 어느 쯤에 만들어 주는 거는 하시다 보면 뭐 편리한 쪽에 해주면 되는데, 요쪽 한 중심에서 한 칠, 팔 센티미터 요 정도를 띄워 주셔야 돼요. 요까지 박고 요까지 박고 그리고 쭉 박아 주시고 요 구멍으로 옷을 뒤집어 주셔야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아까 박은 부분이 있잖아요. 요 끝부분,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해 주시는 거예요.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시접으로 쭉 박아주세요. 그리고 중심에서 튼튼하게 박으시고 어, 한 육, 칠 센티미터 정도를 띄워주세요. 그 부분으로 뒤집어야지 되니까. 됐어. 그 다시 그 부분을 하시고, 그리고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쭉 박아주세요. 시접은 영 점 오 밀리미터로 잘라주세요. 그리고 밑단 박고 자를 때 중요한 부분은요, 요 우리가 띄워놓은 공간을 요 시접을 여기를 바짝 자르면 나중에 우리가 다릴 때 불편하거든요. 여기는 시접 일 센티미터로 그냥 놔두세요. 그리고 요거로, 요 구멍으로 요렇게 뒤집는 거예요. 음, 다 나왔네요. 이제 이렇게 얼추 반 팔십 퍼센트 완성이 됐어요. 그리고 요거를 아까처럼 앞에 다리고, 어, 소매 부분 진동선 다린 것처럼 앞뒤가 거의 똑같이 다려주셔야 양면으로 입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까 우리가 남긴 요 창구멍이라는 곳이 있잖아요. 요거를 쪼까 이렇게 집어넣고 여기서 이렇게 해서 똑같이 이것도 역시 이렇게 다려주세요. 음, 이쁘게 다려졌죠? 보시면 여기도 바깥 안쪽 감이 나오지도 않고 안쪽에도 바깥감이 나오지 않게 정확하게 잘 된 거예요.